얼마 전에 우리나라 그 고흥이라는 곳에서 그 우주 발사체가 그렇게 대기권 밖으로 나가서 인공위성을 이제 궤도에 올리는 그런 일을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전 세계에서 한 7번째 되는 그런 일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자기 나라 자체 기술로 대기권 밖으로 이제 발사체를 쏘아 올리는 그런 기술을 이제 우리나라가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왜 어려우냐면 그만큼 이 중력이 엄청난 힘으로 이렇게 이 사람들을 또 이게 물체를 끌고 있기 때문에 이걸 중력을 초월한다는 것이 이게 어마어마한 힘이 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이제 기술로 엄청난 이 추진력으로 그걸 이제 끊어내고 대기권 밖으로 그렇게 나가게 된 것입니다. 이걸 이제 보통 많은 나라가 다 실패를 해요. 그래서 어떤 그 추진력 이걸 가지는데 이것도 힘만 세면 안 되고 적당한 힘을 가지고 또 대기권 밖에 나가서 그 궤도에 도달해서 올려야 되는 아주 복잡하고 어려운 기술입니다. 어느 정도 어렵냐면 한 10층 높이의 그 빌딩에서 있잖아요. 계란을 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바닥에 이렇게 딱 떨어뜨리는데 이게 안 깨지는 기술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안 깨지게 되겠습니까? 밑에 뭘 해야지 이게 안 깨지겠습니까? 엄청난, 그것보다 더 어렵다는 거예요. 계란을 10층 높이에서 떨어뜨려 가지고 안 깨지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이 엄청난 이 100톤이 넘는 어마어마한 그 무게를 대기권 밖으로 이렇게 쏘 올려 가지고 나가는 그 기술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만큼 어려운 것이 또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 습관을 바꾸는 겁니다. 습관을 바꾸는 것이 사람에게 엄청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한 가지 일을 한 21일 동안 꾸준히 해야지만이 한 개의 습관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습관이 바뀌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마음이 바뀌는 겁니다. 이 마음이 바뀌는 겁니다. 이런 마음은 무슨 우리가 훈련을 한다고 해서 무슨 좋은 이야기를 듣는다고 해서 이 마음은 잘 바뀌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번 이 삐뚤어져 있는 마음은 거의 끝까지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감정적으로 상한 이 삐뚤어진 마음이 거의 끝까지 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마음의 변화를 받는다는 것은 이거는 여러분 우주 발사체가 대기권 밖을 나가는 것보다 더 큰 힘이 필요한데 그 힘이 어떤 힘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 심령 가운데 부어지게 되면 여러분 이게 삐뚤어져 있고 왜곡되어 있는 그 마음도 있잖아요. 이게 부드러워지게 돼 있습니다. 딱딱하게 굳어있는 마음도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여러분 그렇게 내리게 되면 마음이 기경이 됩니다. 부드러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의 변화를 받고 마음의 고침을 받게 되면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작동되어져서 우리 마음의 변화를 받고 우리가 여러분 이 고침을 받게 되면 여러분 하늘의 복이란 복은 다 담아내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은 변화를 받는데 어떤 사람은 변화를 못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변화를 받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뭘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셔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배척한다든지 예수님에 관심이 없다든지 그러면 그 인생은 여러분 자기만 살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만 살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이 이렇게 내 심령에 오셔서 내 안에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그것도 내 마음의 왕좌에 딱 자리를 잡게 되면 여러분 그 사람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초막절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이 요한복음 7장은 초막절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그런 때인데 이 초막절 축제 때는 유대인들이 다 예루살렘에 모이고 또 가족들이 그렇게 모여서 일주일 동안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이렇게 간증을 합니다. 우리가 추석이나 설에 모여서 우리가 한 해 어떻게 살았는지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유대인들은 여러분 이날 모여가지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시간이 되면 이제 아버지나 할아버지 또 할머니가 그 선조들을 여러분 그 불타는 광야에서 지켜내신 그 은혜를 이제 스토리텔링을 합니다. 쭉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들려줬던 그 이야기를 여러분 그 이제 손자가 받아가지고 자기의 그 손자들에게 이 어떤 스토리텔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쭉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구전이 정확합니다. 굉장히 정확합니다. 거의 여러분 책을 준 것처럼 똑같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이 구전으로 이 역사를 전승하는 것은 세계적으로 이렇게 이름이 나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 때, 대학부 때 한 2년, 3년 정도 제가 대학원 가서 또 한 2년, 3년 히브리어를 공부를 했습니다. 구약이 쓰여진 그 언어가 히브리어입니다. 이 히브리어는 이게 자음이 있고 모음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우리 성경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히브리 성경은 히브리 자음에 이렇게 모음이 붙어 있어요. 안지, 온지, 운지 이게 이 기호가 붙어 있어요. 근데 원어는 어떻게 돼 있냐면 모음이 없습니다. 우리로 치면 그냥 기역, 히읗, 디귿 이렇게 이제 쭉 책자가 적혀 있다는 거예요, 성경이.
우리는 그걸 어떻게 읽어낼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뭐 안지 온지 운지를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그 자음만 적혀 있는 그 성경을 있잖아요. 유대인들은 정확하게 읽어냅니다. 이막 끝까지만 책 전부를 읽어내는 정도가 아니고 정확한 발음으로 전부 암송을 합니다. 대단한 사람들이죠. 이걸 막 줄줄줄 그냥 암송을 해서 구전을 이렇게 전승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들었던 그 선조로부터 들었던 그 스토리를, 이야기를 정확하게 자녀들에게 이렇게 전승을 해요. 어떻게 불타는 광야에서 살아남았는지, 어떻게 하나님이 물을 공급해 주셨는지, 어떻게 아무것도 거둘 수 없는 땅에서 음식이 공급되어졌는지, 이런 스토리를 쭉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수천 년 이게 세월이 흘러가면서 만나를 먹고 생수를 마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역사를 경험한 그런 일은 이게 나눠지고 있는데, 정작 그 일을 주관하셨던 하나님에 대해서는 이게 싹 빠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싹 빠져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손자들에게 만나를 공급하고 생수를 공급했던 하나님은 싹 빠져 있고 있잖아요. 또 영원한 생수가 되시는 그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이야기는 아예 관심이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관심이었고 초막절이 지금 가르치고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반석의 생수가 되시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이 성령을 부어주실 분이 예수님이신데 전혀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수백 년이 수천 년이 그렇게 흘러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영화 같은 거 보면 여러분 주인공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엑스트라가 막 등장하다가 이 어떤 서론 부분에는 주인공이 딱 등장해가지고 여러분 이 주인공이 어려움을 겪고 여러분 문제를 풀고 또 죽을 위기를 겪으면서 이 스토리를 끌고 가요. 쭉 끌고 갑니다. 그래야 재미가 있지. 엑스트라만 계속 나와가지고 있잖아요. 그 영화가 혹은 그 드라마가 진행이 된다면 재미가 없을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미션 임파서블, 우리 젊은 아이들이 다 알 겁니다. 거기 톰 크루즈라는 그 주인공이 나와요. 그 주인공이 여러분 거의 처음부터 나와가지고 스토리를 막 끌고 갑니다. 거의 불가능한 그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위기를 전부 이렇게 풀어내면서 막 이게 손에 막 땀을 지게 합니다. 땀을 지게 하고. 얼마나 이게 긴장감이 있는지. 그런데 결국 다 문제를 풀어내. 그래가지고 끝나고 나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막 시원하고 막 재미가 있습니다. 재미가. 왜냐하면 주인공이 스토리를 끌고 갔기 때문에 영화 재미가 있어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있잖아요. 정말 우리 생명의 주인공 되시는 그리스도가 그 인생을 처음부터 끌고 가지 않으면 그 인생은 있잖아요. 자기 자랑입니다. 자화자찬, 자기 자랑, 자기 이야기밖에 없어요. 그런 인생은 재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너무 허무하게 그 인생이 끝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만나주신 그 인생은 있잖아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그 인생을 쭉 끌고 갑니다. 어려운 그 상황들 풀어내면서 여러분, 이런 재미가 있어요. 굉장히 여러분 재미가 있고, 여러분 굉장히 이게 막 활력이 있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주님이 주인공 되셔서 끌고 가는 그 인생 어떻습니까? 걱정이 안 돼요. 걱정이 안 돼요. 내가 주인공이 돼가지고 끌고 가면 인생 어떻습니까? 여러분, 염려와 근심이 가득 차 있습니다. 삶의 폭풍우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완전히 넘어지고 자포자기하고 그 마지막에는 너무나 허무합니다. 너무나 허무하게 그 인생이 끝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나는 정도가 아니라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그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가지고 변화를 경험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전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예수님 배척하고 있는 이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45절로 46절에 보니까 아래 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래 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이 아래 사람들이 누굽니까? 예수님을 잡아가지고 지금 죽이려고 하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보낸 사람들. 이 초막절날 예수가 분명히 성전에 나타나가지고 무슨 무슨 말을 전할 텐데 잡아라, 체포해서 데려와라, 우리가 죽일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힘께나 서는 이 아래 사람들, 하속들을 보낸 거예요. 다 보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속들이 예수님을 대면하면서 예수님 말하는 이야기를 듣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을 보는 그 과정에서 마음에 변화가 생깁니다. 동요가 생긴 겁니다. 마음에 무슨 이게 변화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분명히 이제 어떤 이 잡아오라는 어떤 그 미션을 가지고 왔는데 잡지를 못하는 거예요. 44절에 보니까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못 잡는 거예요. 왜 못 잡습니까? 예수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지금까지 이런 말씀을 한 자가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한 사람도 없었다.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을, 여러분, 이런 기적을 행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에 이제 동요가 생기고 어떤 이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변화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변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 변합니까? 무슨 큰 사고를 만났다든지 아니면 죽음 앞에 서봤다든지. 그래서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은 이 췌장암에 걸려가지고 이거 여러분 세상에서 최고의 부자 아닙니까? 얼마나 똑똑하고 잘 사는 사람이. 이 사람이 췌장암에 딱 걸린 거예요. 그리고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것을 생각한 겁니다. 내가 죽구나. 그걸 생각한 겁니다. 자기는 죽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자기는 뭐 다른 사람이 죽지 내가 어떻게 죽냐. 그리고 죽음 앞에 딱 서보니까 이 변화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스탠포드 대학에서 여러분에게 연설하는 그 연설을 들어보면 그 명연설입니다. 유튜브에 나와 있는 한번 들어보길 바랍니다. 자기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중요한지 뭐가 중요하지 않은지 이게 보이더라는 겁니다. 그전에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에 막 쫓아갔는데 막 자기가 죽음 앞에 딱 서보니까 내가 죽는 존재라는 것을 알고 나고 나니까 뭐가 중요한지 뭐가 중요하지 않은지가 보이기 시작했다. 그 연설을 이제 쭉 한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죽어요. 풀지 못하고 죽어요. 죽어요. 그리고 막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 그런 것만 생각하고 그냥 죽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몰라요. 사람이 어떤 사고나 죽음 앞에 딱 직면하면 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사람이 변할 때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딱 만나면 그 사람이 변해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이 세상만 있는 것이 아니구나. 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예수님이 경영하시는 이 나라가 있구나. 이게 여러분 딱 깨달아지는 순간에 그 사람이 바뀌게 돼 있어요. 그전에는 눈에 보이는 세상을 위해서만 살았어요. 그거 절대로 손해보면 안 되지요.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하니까 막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은 잠시 잠깐이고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영원한 세상이 있다는 것을 발견한 순간에 사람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그에게 오시면 사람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그가 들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심령에 들려져 가지고 말씀이 작동하기 시작하면 그 사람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은혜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모시고 여러분, 주께서 운행하시는, 주께서 모험하시는 그런 인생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고도 전혀 마음에 변화가 없는 그런 사람도 있었다는 것이죠. 누가 그런 사람입니까? 오늘 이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 외에 있잖아요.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말씀을 들었던 그 사람들 중에 변화가 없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41절, 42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41절, 42절 같이 봅니다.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야, 어떻게 그 갈릴리에서 메시아가 나오냐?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왜 유대인들이 이렇게 말하냐면 그 당시 갈릴리 사람들은 너무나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너무너무 가난. 실패하고 여러분 이제 다 망한 사람들이 어디로 갑니까? 갈릴리로 갔어요. 갈릴리. 이 살았어요. 아주 빈민. 그래서 유대인들이 볼 때는 여러분 유대인들은 얼마나 잘 사는 사람들입니까? 이 유대인들이 미국에서 최상위의 그 몇 프로는 전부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이 어떻게 보면 세계 경제를, 미국 경제를 움직이는 사람이 유대인들이니까 사실은 세계 경제를 유대인들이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 여러분 부자들이 전부 유대인들인데 유대인들이 볼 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난할 수 있냐? 그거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분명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있고 분명히 뭔가 이렇게 죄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 가난한 유대인들은 유대인으로 인정을 안 하는 그 분위기가 이 시대 분위기예요. 그래서 가난한 이 갈릴리 사람들은 유대인들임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으로 인정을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예수가 와가지고 막 기적을 행하고 뭐 그냥 막 놀라운 말씀을 전가하니까 사람들이 막 그리스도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어떻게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갈릴리에서 나오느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들은 여러분 마음의 문을 탁 닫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닫고 있는. 한 번도 예수님이 여러분 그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다는 것을 한 번도 이게 고려를 안 해본 사람들, 생각을 안 해본 사람들. 주님은 거기서 여러분 나시고 다시 갈릴리에서 사신 것이지 그래서 태어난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의 문을 완전히 닫고 있는 거예요. 선입관으로 딱 그냥 이 마음의 문이 닫혀 있는 겁니다. 그 가난한 갈릴리에서 왔다는 그것 때문에 이 선입견으로 여러분 아예 말씀을 들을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아예 마음의 문을 완전히 닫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래 사람들이 증거를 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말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도 잡으려고 했는데 그가 전하는 말씀을 듣고 그가 행하는 기적을 보고 우리 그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너도 믿으려고 하느냐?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속들의 그 증거를 안 듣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유명한 사람 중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유명한 사람 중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등장합니까? 니고데모가 딱 등장해요. 니고데모가 딱 등장합니다. 48절로 51절 같이 볼까요? 48절로 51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아니, 들어보지도 않고 판단하는 것이 맞느냐? 니고데모가 딱 그 이야기를 했어요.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입니까? 산헤드린 공회원입니다. 그는 여러분 랍비고 그는 바리새인이고 그는 존경받는 사람이에요. 그는 많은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에요. 아니, 유명한 사람 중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니고데모라는 증인이 나와가지고 어떻게 들어보지도 않고 이렇게 판단하느냐? 들어보는 것이 맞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여러분 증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또 많은 유대인들은 마음에 그들의 갈릴리에서 왔다는 그 이야기 하나만 가지고 마음의 문을 탁 닫고 아예 믿지 않으려고, 아예 예수님의 말씀을 받지 않고 예수님을 모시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유대인이고 있잖아요. 아무리 대제사장이고 아무리 제사를 드리고 아무리 율법을 알고 있지만 변화가 없는 겁니다. 마음의 변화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지 않으니까, 말씀이 여러분 역사하지 않으니까 변화가 없는 것이죠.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 어떻게 보면 다 변화가 없이 완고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 다 저희들인데, 하나님이 놀라운 것은 그렇게 변화가 없는 완고한 사람들 중에도 하나님이 부르셔서 있잖아요. 다 부르셔서 마음의 감동을 주시고 말씀이 작동되게 하시고 예수를 믿게 하는 그런 역사를 하나님이 행하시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주의 전으로 나온 저와 여러분도 다 그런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 택한 사람을 잃어버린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하나님 반드시 그 사람을 찾아내십니다. 말씀을 주십니다. 주님을 만나게 하십니다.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구약에 보면 룻기라는 그 책에 룻이라는 그 여인은 유대인들이 관심을 가질 생각이 1도 없는 그런 이방 여인입니다. 지옥의 땔감입니다. 지옥의 땔감. 그런데 그 백성을 하나님이 부르시는 과정을 보면 여러분, 하나님 백성들의 불행을 사용하세요. 기근을 사용하세요. 다 이 세계의 역사를 여러분 기후를 막 사용하세요. 한 사람 부르려고. 여러분, 엘리멜렉이라는 좀 나름대로 이 베들레헴에서 잘 사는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그 베들레헴에 흉년이 드니까 여러분 이 잘 사는 사람도 이 재산을 처분해가지고 베들레헴을 떠나버립니다. 아, 친척들이 아이고 돈 좀 빌려주세요, 양식 좀 주세요, 막 그렇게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이고 막 구차한 이거 떠나자. 그래가지고 다 재산을 정리해가지고 어디로 이민을 가냐면 모압으로 이민을 갑니다. 모압으로. 이방 땅 모압으로 이민을 가요. 그리고 이 엘리멜렉이 우리 모압 땅에 완전히 정착하자 그런 심정으로 있잖아요. 모압 여인하고 그 딸들하고 자기 아들들을 결혼을 시켜요. 아들 두 명을 전부 모압 여인 만나가지고 가정을 이루게 했습니다. 완전히 떠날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세월이 흘러가면서 10년 만에 여러분 엘리멜렉이 죽고 여러분 이 큰아들이 죽고 둘째 아들도 죽어버렸어요. 재산 다 탕진했어요. 완전히 빈털터리가 됐어요. 그때 나오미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두 자부에게 내가 결혼해서 아들을 낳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나는 끝났다. 너희들은 갈 길을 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큰 며느리가 예 시어머니 막 울면서 인사를 하고 자기 고향으로 이제 떠나요. 새 삶을 찾아서 자기 고향으로 떠났습니다. 근데 룻은 있잖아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머니가 가는 곳이 내가 가는 곳이고 어머니가 머무는 곳이 내가 머무는 곳이고 어머니가 죽는 곳이 내가 죽는 곳이고 어머니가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 막 죽자 사자 여러분 이 시어머니를 꼭 붙들고 있잖아요. 절대로 놓지 않고 아무것도 없는 뭐 관계도 어떻게 보면 끊어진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오미를 봉양하기 위해서 베들레헴까지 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 룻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기근을 사용하십니다. 한 가정의 그 가난을 사용하십니다. 불행을 사용하십니다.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 백성을 찾아내시고 그에게 말씀을 주시고 여러분 그의 심령의 변화를 일으키시고 이런 은혜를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것이죠. 한 번도 하나님이 이것을 여러분 택함 받은 백성을 포기한 적이 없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택함 받은 사람의 특징이 뭘까요?
하나님의 이 택정함을 받은 사람의 특징이 뭘까요? 이 특징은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고 이 말씀에 대한 이 갈급함이 있습니다. 밤에 새벽 2시에 잠이 깼는데 이게 인생인가? 이렇게 살다가 죽는 것이 인생인가? 그런 허무함이 딱 찾아와요. 이런 내가 이렇게 사는 것 외에 또 삶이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갈급함이지. 다 삶에 갈급함이 있습니다. 갈급함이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의 증거입니다. 증거. 갈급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택함 받은 사람은 여러분 이 죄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없는데 이 사람은 굉장히 민감해요. 죄에 대해서 민감하고 아파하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괴로워하고 다 토해놓고 그런 삶을 삽니다. 택함 받은 증거입니다. 증거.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그 심령의 역사를 일으키시고 주님 앞에 여러분 돌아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은 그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펼쳐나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